광운의 핵심 소식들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 안녕하세요. 광운위클리의 김영민입니다. 얼마 전 서울에 첫눈 소식이 있었는데요. 많이 내리지는 않았지만 첫눈을 보니 괜히 마음이 설렜습니다. 2학기 시작이 엊그제 같았는데 곧 종강을 앞두고 있는 광운인들. 11월 위클리도 전해드려야죠. 먼저 3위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3위는 IPP 일학습 병행 설명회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에서 일하며 지식도 함께 학습할 수 있는 일학습 병행제. 이를 학생들에게 많이 알리기 위해 10월 22일 설명회가 진행됐는데요. IPP 일학습 병행제에 참여했던 학생들의 후기도 들으며 설명회에 참여한 학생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2위는 아프리카TV 채용 설명회입니다. 소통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대표적인 기업 아프리카TV에서 2020년 채용 설명회를 열었는데요. 11월 6일부터 22일까지 진행되는 채용에서는 개발, 게임, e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규 채용이 이뤄집니다. 특히 자유롭고 즐거운 분위기의 근무 환경을 강조했는데요. 심리상담 프로그램, 임직원 생일 축하제도, 사내 동아리, 다양한 다과가 있는 카페테리아까지. 아프리카TV에서 일하는 거 진짜 탐나는데요. 공채 합격생의 면접 팁으로 스펙과 수상 경력보다는 관심과 열정이 면접에서 큰 효과를 발휘한다고 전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기억과 학습 워크숍입니다. 종강하기 전 대망의 기말고사가 남았죠. 학습법에 대한 고민이 많은 광운인들을 위해 교수학습센터에서 기억과 학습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학생들의 학습 고민과 노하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학습 효과를 높이는 조절 유형인 인지조절, 행동조절, 동기조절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기억과 학습에 가장 도움이 되는 학습법으로 메타조절 인지전략이 소개됐습니다. 메타 인지전략은 말하면서 공부하기, 배우면서 인출하기, 건강한 뇌 만들기, 학습 내용 복습하기 방법입니다. 이번 위클리의 가장 중요한 행사는 기억과 학습 워크숍이었는데요. 기말고사 공부에 메타인지 전략을 잘 적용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날이 추워졌습니다. 외출하실 때 여러 겹을 겹쳐 입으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체온 유지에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위클리는 더 따끈따끈한 소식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운위클리의 김영민이었습니다.